하나씩 좀 꺼내서 얘기를 좀 해보자. 아니요. 여기 있었다. 이거부터 3, 마이너스인 4, 4분면 위의 점이다 그랬는데 우리 수업 다시 복습시켜줄게. 이게 바로 좌표 평면, 여기다 이제 점을 찍으면서 x, y, x, y, x, y, x, y 하면서 점을 찍을 수가 있는데 여기 요 빨강색 공터 있죠? 공원 같은 넓은 터, 저걸 1, 4분면, 이쪽 파란색 넓은 공간을 2, 4분면, 그 다음 이쪽에 몇 4분면?
3,
3, 4분면 이렇게 붙여줘야 돼. 여기는 4, 네 번째 4분면이란 뜻이야.
4, 4,
그럼 3, 마이너스 2라는 건 그림 그릴 때 어떤 식으로 그려? 원점에서부터 오른쪽으로 3칸 밑으로 2칸 가서 결과 나온 거죠. 여기가 3, 마이너스 2잖아요. 여기 몇 4분면?
4, 4,
그래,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어느 정도 뭐 확실한 건 확실하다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을게. 0,3은 x축 위에 있다. X좌표가 0이고 y좌표가 3이니까 내가 볼 땐 점을 찍을 때 여기다 찍을 것 같아요. 0,3. 이건 x축이 아니고 y축입니다. x축이 아니에요. 좌표축 위의 점은 어느 사분면에도 들어가는 게 아니다. 그렇지. 금밟으면 누구 편도 아니야. 그래서 이 사람 말이 맞아. 앞으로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돼.
네,
자, a, b가 3, 4분면 위의 점이면 a, 즉 이제 x좌표도 0보다 작아, 음수야 이런 뜻이고 b, 곧 y좌표도 0보다 작아, 음수야 이런 뜻인데요. 맞는 말인가요?
네,
네, 3, 4분면 위의 점은 모두 다 음수, 음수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괜찮은 얘기 같다고 생각돼요. 5, 마이너스 4, y축에 대해서 대칭인 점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y축에 대해서 대칭인 점. 자, 5, 마이너스 4를 y축 대칭을 시키면 어디론가 가거든. 이게 무슨 의미지? 근데 y축 대칭이? Y축을 거울처럼 생각하고 움직여라 이런 뜻이에요. 거울의 특징이라는 것은 뭐 이런 거죠. 맞아. 호수 위에 집이 이렇게 있어. 그럼 맑은 날 이렇게 보면 밑에 이렇게 집이 호수에 일렁일렁 비치죠? 이게 바로 대칭이에요. 대칭. 거울에 비춘 듯 반대편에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y축 대칭이라는 것은 y축을 거울 삼아 5, 마이너스 4가 여기 어딘가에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y축 대칭이란 y축을 거울로 생각하고 반대편으로 점이 날아가는 거야. 5, 마이너스 4가 되었다면 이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느낌 오니? 혹시 요거 괜찮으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가 맞는 것 같아. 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읽으면서 어떤 선명한 그림이 마음속에 떠오르니?
네.
읽으면서? 그래야 제대로 읽은 거거든요. 읽는 동안 선명한 이미지, 아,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알 것 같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상상으로라도 떠올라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그런 생각이 안 든다, 뭔가 약간 이렇게 뿌연 안개 속에 있는 뭔가가 생각나는 느낌이다. 그러면 그거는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는 문제야. 맞췄어도 말이지. 그건 뭔가 불완전한 거라서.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단원 돌아가서 전부 다 풀어라 이런 얘기 안 할 테니까요. 지금 쌤이 한 것처럼 요 문제를 복습을 좀 꼭 해주세요. 아, 이건 이거구나. 이건 여기가 좀 이상한 것 같다. 이건 여기가 맞는 말이야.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보는 거야. 다음 시간에는 설명 한번 시켜볼 테니까 집에서 그거 준비를 한번 해봐. 요 영상은 보내줄 테니까 들으면서 한번 다시 보고, 그 영상이 좀 이해 안 간다 그러면 쌤한테 직접 물어봐.
네.
다 이제 어떤 방법이든 좋아하는 방법을 써줄 테니까 최대한 여기 있는 걸 좀 옳지 않은 걸 찾아낼 수 있는 실력이 생기도록 좀 하고 싶어요.